당신이 찾던 무서운이야기, 코비엣TV. 현재 경기도에 살고 있는 올해 41살 된 남자입니다. 이 이야기는 어릴 때 가위 눌렸던 경험과 성인이 되고도 술을 잘 못 마시게 된 아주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먼저 저는 유년 시절에 많이는 아니지만 가끔 몇 번씩 가위에 눌린 경험이 있습니다. 보통은 가위에 눌리면 귀신이라든지 아니면 이상한 현상들이 보이는 게 대부분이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가위 눌림 경험이 있는데 아마 그때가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우리 집이 원래 살던 집에서 이사 온 지 2년쯤 되던 해였습니다. 원래 그전에는 우리 가족 모두 시골 촌동네에 있는 어느 일반 주택에 살다가 한 97년쯤엔가 28평짜리 빌라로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. 일반 주택 살 때는 누나랑 저랑 같은 방을 썼었는데 이렇게 빌라로 이사 오고 나니까 또 제 방도 생기고 좀 기분도 좋았습니다. 이사하고 나서 특별한 일은 없었어요. 그러다가 99년 6월쯤인가? 밤에 제 방에서 잠을 자다가 온몸에 소름이 돋으면서 불현듯 눈이 떠졌는데요. 일단 그 당시 제 방 구조는 침대 같은 건 없었고 문을 열면 정면으로 제 책상하고 보일러실 보이는 창문이 있는 되게 단순한 방이었습니다. 아무튼 딱 눈을 떠보니까 책상에 제 책가방이 올려져 있는데 이 가방끈이 갑자기 뱀으로 보이면서 이게 저를 잡아먹을 듯이 막 입을 벌리면서 천천히 다가오면서 위협을 하더라고요. 순간 무서워서 소리 지르면서 가위에서 겨우 풀려났는데 일어나고 나니까 얼굴에 식은땀이 주룩주룩 흐르더라고요. 이 경험 때문인지 이 다음날 학교에서 쉬는 시간에 문득 생각난 어떤 일화가 하나 있었는데요. 이 빌라로 이사 오기 전에 한 초등학교 5학년 시절이었을 거예요. 이때 그 단독주택 살 때였는데 이때 제가 살던 집 옆에 밤나무가 한 그루 있었습니다. 어느 날 밤이었는데 화장실 가려고 밖으로 나오던 도중에 요 밤나무 위에서 갑자기 뭐가 하나가 툭 떨어지는 거예요. 눈앞에. 보니까 뱀 한 마리였습니다. 순간 으악 하고 소리를 지르니까 아버지가 제 비명소리에 나오셔가지고 얘 무슨 일이야? 이러시길래 아버지 밤나무에서 뱀 떨어졌어요 하고 말씀드리니까 아버지께서는 에이 남자 새끼가 뱀 가지고 이러시면서 연탄 집게를 가져오시더니 그 자리에서 뱀을 죽여버리셨습니다.
이 당시 그 뱀은 유혈목이라고 막 파란색 초록색 섞인 그런 뱀이었는데 아무튼 그 뱀 때문에 그런 건가 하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. 우연일지 아니면 진짜 그 죽은 뱀 때문인지 아직도 생각하면 소름이 끼칩니다. 그리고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원래도 제가 술은 잘 못 먹는데 아주 결정적으로 더 못 먹게 된 일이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이거 100% 실화고요. 지금으로부터 한 15년 전, 그때가 여름이었으니까 한 7월인가 8월쯤이었어요. 30살 초반 당시에 중학교 동창 친구 한 명이 용인에서 술집을 오픈했다고 해서 한번 놀러오라고 하더라고요. 하여 저는 친구한테 나 주말에 일 끝나고 한번 들르겠다 라고 하고 그 주 주말이 되어서야 친구가 오픈한 그 술집에 가게 되었습니다. 이 당시 저는 주 6일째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아무리 토요일 날이라고 해도 이제 근무 끝나고 나면 한 오후쯤에 일이 끝나다 보니까 한 저녁 무렵에 이 친구 가게를 방문하게 되었어요. 아무래도 동창이 오픈한 가게다 보니까 막 낯익은 중학교 다른 동창들도 몇 명 와서 이렇게 술 한잔을 마시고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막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 중 한 친구가 여자친구를 불러서 데리고 나왔는데 또 여자가 끼고 그러면은 술자리가 업되고 분위기도 올라가잖아요. 저도 원래는 술을 못 마시지만 분위기에 이끌려서 이날따라 좀 과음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렇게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한 새벽 2시쯤이었나? 다들 집에 돌아가는 분위기라서 술자리를 마치고 저도 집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택시를 탔습니다. 택시에 타고 난 뒤에도 술 기운에 막 이리저리 머리도 어지럽고 속도 울렁거리고 그러면서 겨우겨우 집에 도착을 했는데 이때는 제가 아파트에 살아서 1층 현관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려고 딱 엘리베이터 앞으로 걸어갔어요. 우리 집은 11층이었고요. 엘리베이터는 지하 1층에 있었습니다. 올라가는 버튼을 누르고 한 몇 초 있다가 제가 서 있는 1층에 도착해서 딱 문이 열리는데 엘리베이터 안에 어떤 대여섯 살 돼 보이는 꼬마애가 엘리베이터 구석에 가만히 서 있더라고요.
올라갑니다.
일본의 그 토시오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얼굴은 조금 하얗고 바가지 머리를 하고 있었는데 가만히 엘리베이터 구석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서 있더라고요.
문이 닫힙니다. 내려갑니다. 내려갑니다.
그러다가 이제 저랑 눈이 마주치니까 모서리에서 가만히 이제 뒤로 돌아서 서더라고요. 저는 그리고 나서 11층 버튼을 누르고 얘 쪽은 쳐다도 안 보고 엘리베이터 문 쪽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이때 혹시나 해서 이 엘리베이터 층수 버튼을 봤는데 내가 누른 11층만 불이 켜져 있고 이제 다른 층은 불이 켜진 게 없었습니다.
그러니까 뭐예요? 얘는 애초에 지하 1층에서부터 엘리베이터 안에 있었고 이 엘리베이터 층수 버튼은 누른 상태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이때는 저도 너무 술에 취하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솔직히 그렇게 무서운 건 없었는데, 그런데 문득 잠깐 있다가 머릿속으로 생각이 드는데, 아니 새벽 두세 시에 엘리베이터에 꼬마애 혼자 탈 일이 있나? 상식적으로 새벽에 어떤 부모가 아기를 이렇게 혼자서 밖에 놀게 하는 부모가 있을까? 이 생각이 드는 순간 술이 약간씩 깨가면서 소름이 끼치더라고요. 이때 저는 뒤도 안 돌아보고 11층 도착할 때까지 엘리베이터 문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11층에 도착해서 문이 열리고 방심하고 잠깐 뒤돌아보는 순간 이내 저는 정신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습니다. 아직까지도 그 분명하게 마지막 기억이 있는데 한참 저보다 키가 작았던 그 어린아이가 딱 뒤를 돌아봤던 제 얼굴과 맞닿아 있는 장면이었거든요. 나중에 깨어나 보니까 제 방 침대에 누워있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방으로 어머니가 들어오셨는데 한참 자다가 현관문에서 무언가 쾅 부딪히는 소리가 들려서 집 현관 쪽 가서 문 열어보니까 여기에 제가 토하고 쓰러져 있었다고 하시더라고요. 어머니가 잠귀가 밝으셔서 아마 제가 쓰러지면서 난 소리를 어머니가 아셨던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이 일이 있고 나서 이제 뭔가 더 이상은 술을 못 먹겠더라고요. 술 취하면 또다시 헛것을 볼까봐요. 그런데 이 일이 있고 최근에 아는 지인분의 아시는 분을 만난 적이 있는데 식사하면서 이 엘리베이터에서 제가 겪었던 일을 말씀드리게 되는 계기가 있었어요. 아무튼 그 아시는 분이 뭐 무당 같은 건 아닌데 영적인 걸 조금이나마 잘 보고 아신다면서 이때 제 이야기를 경청하시더니 전해주신 말이, 엘리베이터에서 봤던 그 꼬마애 귀신 맞는 것 같다. 너 혹시 그 애한테 말은 안 걸었지? 하면서 말 걸었으면 너 큰일 날 뻔했다고 하면서 저보고 웬만해선 술은 마시지 말라. 너 또 헛것 볼 수 있다 하면서 조심하라고 하시더라고요. 아이가 그 건물 안에 서린 지박령 같은데 아무래도 적어도 거기 사는 동안은 술 조심하라면서 이렇게 충고를 해주시더라고요. 아무튼 그날만큼 술을 먹지 않아서 이 이후에 다시 아이가 보인 적은 없지만 아직도 엘리베이터나 우리 아파트 건물 어디에 그 아이 귀신이 돌아다니고 있는 건 아닐지 아직도 그때만 생각하면 요즘도 문득문득 소름이 돋습니다.